도쿠가와 회천미궁 오오쿠 제이막 알현하는 자들 그 두 번째. 얼마 전? 어, 고르돌프 여기 있었네? 어, 뭐, 뭐야 이곳은 어디지? 난 나는 방에서 혼자 후각에 예민한 작은 동물들의 눈을 피해서 일주일에 한 번뿐인 햄 소시지 페스티벌을 성대하게 개최하고 있었을 텐데 어떻게 된 거지? 몽유병, 이게 그 몽유병이라는 건가? 다빈치가 권유한 정기건강검진을 진지하게 검토해봐야 할지도 모르겠군. 하, 하여간 나는 칼데의 최고 책임자. 나 없이는 결코 조직이 유지되지 않는 듬직한 정신적 지주. 스태프들의 긴장을 풀게 놔둘 순 없어. 어찌되었든 지금은 전시상황이니 말이야. 이번에야말로 다같이 하나가 되어 생환할 수 있도록 나는 소장실로 돌아가야만 한다. 그나저나 여긴 어디지? 어디 보자, 바깥은 이쪽인가? 오, 깜짝이야. 씨, 깜짝 놀랐네. 우와! 뭐냐 너희들은 뭐야? 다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말라고 했잖아! 으악! 싸울 생각이냐? 에이, 스크롤도 예정도 있어 이거라면! 받아라! 곤혹의 거푸펀치! 빠! 어, 쓰러지게 쓰러지네. 발목에 거푸펀치! 공갈에 거푸펀치! 땅! 인형이라서 쓰러지, 쓰러진다. 우와, 하하, 하하하. 약해, 너무 약해. 아니, 내가 너무 강한 건가? 그나저나 이렇게나 많은 적을 아무렇지도 않게 번개처럼 처리해버릴 줄이야. 지금까지 여정을 통해 모르는 사이에 나도 성장했던 이야기려나? 오, 각성시키고 말았군. 꽤 늦게 꽃을 피운? 아니, 이미 늦어도 너무 늦은 느낌의 개아이긴 하지만. 좋았다. 어이구, 또 나왔나? 어나 어리석구나. 승산은 없다고. 어, 당했다. 아, 안 당했네? 지하로 달리는 자를 한 바퀴 납지르면 능욕하는 침은 없지만 덤벼든다면 어쩔 수 없지. 내가 귀환하기를 기다리는 자들이 있단 말이다. 비켜라 비켜. 나는 이놈들의 죽음 그 자체다. 으, 한 번쯤은 이런 말을 해보고 싶었어.
지치지 않을까? 하, 안색 하나 바꾸지 않고 이렇게 우르르 계속해서 덤벼들면 어쩐지 오싹한 것이 조금 무섭네요. 물량이 무시무시하게 많네요. 하나하나의 힘은 그리 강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만. 예, 레벨 다운된 저라도 이 정도라면야. 여러분도 함께 계시니 앞으로 나아가는 데는 문제없어 보이네요. 아무리 몰려와도 누워서 떠먹기네요. 어, 아, 찹쌀떡 먹고 싶다. 마스터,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만. 뭔가요? 이런 시녀분들은 아무리 약하다고 해도 필요 이상으로 부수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일체 중생 실유불성, 토목국토 실개성불. 모든 중생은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토목이나 국토 또한 불성을 지니니, 예, 이유는 단순 그런 것입니다. 마음을 지니지 않는 존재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느낌이라나요? 좋다고 생각해요. 너무 우쭐해져서 불필요하, 불필요하게 부수고 다니진 말도록 하죠. 저도 이해했습니다. 과도한 평균 필요 없죠. 어, 그건 맞긴요. 마음씨 고운 분이시군요, 유렌님은. 실로 바람직합니다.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인자한 마음은 위정자가 아니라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지녀야 하는 것. 이렇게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어도 그 마음가짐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은 피상적인 가르침에 머무르지 않고 제대로 자신 안에 뿌리 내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예, 이호크. 반복하였습니다. 착하지 않게? <laughs> 쑥쑥 당한다. 마스터의 머리를 어린애처럼? 요, 조금 쑥스럽네요. 어머나, 실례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저는 아이를 칭찬할 때는 온 힘을 다해 칭찬한다. 온 힘을 다해서 아이를 칭찬할 때는 이렇게 한다. 라고 정해두었답니다. 버릇이죠. 불쾌하셨다면 참으로 죄송합니다. 싫지는 않았습니다. 음, 뭔가 신선했습니다. 어찌되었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멋대로 꺼낸 말인데. 자바, 자비심이라는 것일까요? 키아라 씨는 겉모습 그대로 상냥하신 분이신 모양이네요. 아니요, 저는 그저 믿음이 믿는 그대로, 마음이 믿는 그대로 제도를 목표로 삼을 뿐이랍니다. 예, 저는 이깟 인형이야 몇 개를 부순들 아무런 느낌도 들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적어도 이 주변에 있는 시녀들의 행동에서는 누군가의 의도가 풀풀 풍기고 있고요. 저희라면 어떨지 몰라도 마스터를 빠뜨리기에는 꺼려지는 감로, 밥에 응하지 않는 편이 좋겠죠.